예, 안녕하세요. 농구화 리뷰어 마스터욱입니다. 예, 오늘은 이제 8월이 곧 시작되니까 이제 우리가 또 8월에 스니커 달력을 만들어 보는 시간을 한번 준비해 보도록 했습니다. 이제 보시는 분들이 보시면 여기 좀 이렇게 아구가 좀 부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불의의 사고로 임플란트를 지금 시술을 했는데 말도 좀 어눌하고 하여튼 이렇게 좀 부어 있는 것들을 좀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그래서 8월에 출시된 농구화가 어떤 것들인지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7월 31일에 발매가 될지 8월 1일에 발매가 될지 모르겠지만 바로 오늘의 첫 번째 손님은 이제 PG3의 새로운 컬러 소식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폴조지가 클리퍼스로 몰래 이사를 갔죠. 예, 그래서 이 친구는 또 낚시광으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그래서 낚시 관련된 컬러들이 많은데 이번에 나오는 PG3는 딱 서머에 맞게 기가 막힌 컬러가 출시가 됩니다. 바로 이 녀석이죠. 예, 보시면 시원한 바다가 생각나는 흰색의 블루, 그리고 뒤에는 나 낚시광이야, 예, 이렇게 써 있습니다. 낚시할 줄 아니? 그래서 낚시할 때 신으라고 뒤에다가 이렇게 그림을 그려줬어요. 그래서 낚시하실 때 신발을 신고 갔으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밑에 outsole도 컬러도 이렇게 아쿠아 느낌으로 앞에도 이제 형광 컬러도 있고요. 그래서 PG3를 주변에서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세요. PG3 너무 좋지 않나요? 예, 정말 좋습니다. 좋은데 제가 평가를 뭐 그렇게 극적으로 좋다라고 얘기한 건 아니지만 PG3는 사실 굉장히 훌륭한 농구화고 많은 분들께 지금도 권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신선한 컬러가 나왔으니까 아, 이건 내 거야 라고 생각이 드시면 나름대로 이것도 에디션이기 때문에 소량 나왔다고 하니까 빠르게 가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다음 컬러는 또 우리가 굉장히 기대하는 녀석이 또 등장을 했습니다. 줌 프릭 1의 새로운 컬러입니다. 이 컬러를 제가 블로그에 올리고 이제 페이스북에 공유를 했더니 진짜 댓글이 엄청 달렸어요. 그때 약간 좀 죄송한 마음이 있어요. 뭐냐면 그때는 제가 이게 EP 버전으로 나온다고 얘기를 드렸었습니다. 그런데 EP 버전으로 나온 건 아니고 일반 버전으로 나왔고요. 어쨌든 줌프릭이 제가 리뷰를 했고 극찬을 했고 지금 많은 분들한테는 순위를 매겨달라 그러면 제가 거의 뭐 1등으로 얘기하는 어쨌든 농구화기 때문에 8월 1일에 발매가 되니까 얘도 사실 수량이 많지가 않고 기존에 나왔던 줌프릭 텀이 좀 있었다 보니까 생각보다 빨리 품절될 거예요. 왜냐? 마스터욱이 좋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빨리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 녀석은 바로 지금 보이시는 제 저지 Why Not Zero, Why Not Zero. 조던 Why Not Zero 2 SE 버전이라고 하는 약간 로우 컷과 그리고 경량화된 그리고 더 디자인이 화려해진 SE 버전의 화이트 컬러가 나옵니다. 이 Why Not Zero 2의 SE는 진짜 디자인적으로는 대박인 것 같습니다. 사실 뭐 기능적으로 많이 물어보셨는데 사실 기능적으로는 똑같죠. 다만 훨씬 더 경량화되어 있고 라이트해졌기 때문에 조던 Why Not 2 제로가 갖고 있던 무겁고 약간 그런 단점을 완벽히 극복했습니다.
반다운으로 구매하셔서 플레이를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지금 이제 웨스트브룩이 행사를 하죠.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8월 3일 날은 홍대 조던에서 이제 토크쇼가 진행이 되고 있고, 그리고 이제 8월 4일 날은 이제 예선전을 거쳐서 313 선발을 신촌, 한국 신촌에서 한복판에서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녀석도 8월 1일에 나오고, 얘는 아시는 것처럼 에디션이기 때문에 관심 리스트에 있었던 분들은 빠르게 빠르게 하여튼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컬러는 바로 KD12, 예, KD12의 새로운 컬러 소식입니다. 약간 화이트 베이스에 기본적으로 색깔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상하게 여름이라 그런가요? 8월 초에 나오는 것들은 대부분 화이트 베이스의 컬러들이 많은데 KD12도 초반에는 블랙 컬러랑 이런 것들만 나왔으니까 밝은 컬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소식을 지켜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8월 한 3일 아니면 이제 5일 정도 해가지고 또 줌프릭의 예, Coming to America, 예, Coming to America라고 제가 한번 제 블로그에 이미 또 올렸고 페이스북에 또 공유하면서 또 엄청나게 빵 터진, 예, 또 빵 터졌죠. 이건 완전 에디션이에요. 이 범표 칼라가 기가 막힌 녀석이 에디션으로 잠깐 등장을 합니다. 국내 발매가 확실히 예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소량 또 들어오는 거니까 화이트 컬러를 원하시면 이런 식으로 사시고, 그리고 만약에 나는 알록달록 이런 범퍼 무늬가 좋아 하시면 그 에디션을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8월 3일에서 5일 사이쯤 하여튼 소식이 들려올 것 같으니까요. 그럼 이제 8월 첫째 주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됐어요. 텀을 좀 갖고 있다가 이제 어떤 녀석이 등장을 하냐면 제가 또 한번 공유했던 카이리 5의 스폰지밥 에디션이 또 국내에도 정식으로 런칭 예정이 있습니다. 다 발매가 되는 건 아니라고 저도 알고 있어서 카이리 5의 세 가지 컬러, 네 가지 컬러인가? 세 가지 컬러인가? 네 가지 컬러인가? 이렇게 발매가 되고요. 로우 2가 또 스폰지밥 컬러로 두 가지가 또 제가 올려드린 게 있습니다. 빨간색과 또 파란색이 있는데 둘 중에 한 가지 컬러가 또 발매가 됩니다. 그러니까 8월 한 13일에서 15일 정도 사이가 될 것 같고요. 그때 우리나라 런칭 캘린더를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스펀지밥은 굉장한 에디션이죠. 아마 카이리 5의 마지막 이제 콜라보의 대미를 장식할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엄청난 녀석을 빼먹을 뻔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말씀드렸던 알파 덩크 소식이 또 들려왔습니다. 다행인 건 제가 이제 리뷰를 하다 보면 가끔 저에게 좋은 소식들을 많이 알려주고 계셔서, 최근에는 이제 한 분이 이제 베이징이나 중국 쪽에서 이제 알파 덩크가 8월 9일쯤 런칭이 된다고 말씀을 하셔서 제가 또 궁금해가지고 뒤져봤는데 국내에도 같은 날 발매가 되는 걸로 일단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소식을 전해줬던 분은 정확히 금액도 저한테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금액을 보니까 알파 덩크 같은 경우 한 24만 원 정도 선이 이제 환산하면 되는데 국내에서도 한 20만 원 초반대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알파 덩크 리뷰를 스니커 60초로 알려드렸는데 그걸 하고 나서 지금 계속 소식을 보니까 사실 얘는 보급형은 확실히 아니었어요. 엄청난 줌에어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플라이와이어로도 또 이제 shoelace hole이 돼 있는 걸로 봤을 때는 지금 또 말씀을 드리면 확실히 하이퍼덩크 상위 버전으로 확실히 생각을 하고, 그래서 처음에 저희가 알려드렸던 그 블루 컬러, 애초에 공개됐던 블루 컬러랑 제가 또 이제 또 최근에 알려드렸던 백투더 퓨처 2에 나오는 hoverboard 컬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핑 컬러 나오면 저는 무조건 get하겠지만 하여튼 8월 9일 정도에 국내에도 발매 예정이 있으니까 그래서 알파덩크를 저처럼 기대하시는 분들은 주머니 사정과 함께 계획을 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제가 이제 농구화 아시아 투어를 떠납니다. 마스터욱 아시아 간다 1편이 시작이 돼요. 그래서 홍콩 그리고 광저우 그리고 상해를 돌면서 제가 한 4박 5일 일정으로 농구화 시장들이 홍콩이나 또 광저우 그리고 뭐 상해 엄청난 농구화 시장들이 크기 때문에 거기에 직접 제가 가서 어떤 농구화들이 판매되고 있고 이런 재미난 것들을 지금 굉장히 많이 기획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현지에서 다음 주 8월 8일부터 제가 12일까지 있습니다. 현지에서 라이브를 유튜브 라이브를 할 거니까 알람이 팍 오면은 들어오셔가지고 재밌는 시간 또 함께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8월달에 발매되는 다양한 농구화 소식들을 준비를 했고요. 아마 이 농구화 소식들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구매하시는데 분명 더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농구화 리뷰 마스터욱이었고요. 8월에 발매되는 농구화 총정리를 가져봤습니다. 지갑이 날아갈 것 같아요. 모두 조심하시고 또 뵙겠습니다. Coming soon!